자, 오늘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어제와 똑같은 말씀이 되겠는데요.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2절 말씀 우리가 함께 합독하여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롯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1절 끝부분에 있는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눌게요. 어제 제가 정말 사랑이 제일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는데 언제나 예수님 사랑으로 사셨던 예수님, 그죠? 대한 말씀을 좀 나누면서 정말 우리들의 삶 속에 사랑이 제일인가 말씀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 언제나 사랑으로 사셨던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보기 위하여 어제 새벽에 기도했는데 오늘 그 두 번째로 예수님의 사랑을 통해서 배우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사랑하셨다라는 게 말 그대로 마지막 순간까지 예수님 사랑하셨다는 의미인데, 동시에 이 끝까지 사랑하셨다라는 것의 의미가 뭐냐면 예수님의 사랑의 넓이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제 영어 성경을 보니까 오늘 본문에 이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이 끝까지가 영어 성경에는 the full extent라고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번역하면 끝까지 사랑하시는 것을 충분한 넓이의 사랑으로 말씀한 거예요. 왜 이 충분한 사랑, 넓이의 사랑을 말했냐면 바로 이어지는 2절 말씀에 보면 이것이 이해가 돼요. 자, 2절 말씀 한번 볼게요. 2절에 보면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무슨 생각을 넣었다 그랬죠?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그랬는데 여러분, 이 13장 2절 말씀 있잖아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생각을 마귀로부터 이제 넣음 당함을 당하잖아요. 근데 요 2절 말씀은요, 이 흐름상 잘 어울리지가 않아요. 원래는 1절에서 3절로 바로 넘어가는 것이 내용상 더 자연스럽습니다. 제가 그렇게 한번 읽어볼게요. 1절하고 3절을 이어서 읽어보면 1절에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3절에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훨씬 더 자연스러워요. 그리고 이어지는 4절, 내일 제가 새벽에 한 번 더 말씀드리겠지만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2절에 굳이 가룟 유다 마음에 마귀가 예수를 팔 생각을 넣어줬다, 요 말이 좀 들어갈 필요가 사실은 없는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흐름상 내용이 끊어지니까 그게 뭘 말하는 걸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2절 말씀을 넣었다라는 것은 이 말씀을 기록한 사도 요한의 의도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사도 요한의 의도가 뭐냐면, 제가 1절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끝까지 사랑하신 이 예수님의 사랑의 넓이가 엄청 넓다 그랬잖아요. 그 잠시 후면 예수님을 팔 생각을 가졌을 뿐만 아니라 실행에까지 옮긴 가룟 유다까지도 예수님은 사랑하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기 위해서 이 2절 말씀을 저는 넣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의 넓이가 얼마나 크죠? 그렇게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제자 가룟 유다가 그 예수님을 배신하죠. 그 배신한 제자까지도 사랑으로 품는 사랑. 그러니까 어떤 죄인도 예수님의 사랑의 넓이는 품지 못할 사랑이 없음을 이 짧은 한 구절의 말씀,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이 말씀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저도 생각해 보면 정말 가까이 있는 사람조차도 제대로 사랑하지 못해서 늘 마음이 절망스럽고 실망할 때가 많거든요. 제 자신에 대해서. 그러니까 예수님 사랑의 넓이에 보면 참 사람의 사랑이라는 게 얼마나 보잘것없나. 그런데 우리가 이후에 또 보겠지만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에 보면 더 우리들의 마음의 정곡을 찌르는 말씀이 있어요. 34절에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자, 말씀을 잘 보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사랑의 기준이 누구죠? 예수님 자신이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을 사랑한 것 같이 우리들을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근데 이 말씀을 이렇게 들으면 여러분은 어떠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처음에 이 말씀이 숨이 막히더라고요. 정말 가까이 있는 사람도 정말 사랑으로 품기가 어려운데, 근데 예수님이 사랑한 것처럼 여러분 쉽게 말하면 예수님을 팔려고 했던 가룟 유다까지도 사랑하라. 이게 가능할까요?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거는 이방인들도 하는 거라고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근데 사실은 이 가룟 유다, 이 배신하는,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가룟 유다 같은 사람도 품으라, 사랑하라. 이것이 우리들에게 가능한 일일까요? 사실은 우리의 힘으로는 이 일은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말씀을 묵상하다가 그런 마음이 들어요. 내 힘으로는 처음부터 될 수가 없는 것이 예수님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이 뒤집어서 생각해 보면 그렇지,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니까 오히려 소망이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예수님 밖에는 의지할 방법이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이 말은 너희들 힘으로 사랑하라는 게 아니에요. 자, 요한복음 13장 34절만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러니까 이 기준이 예수님이라는 것과 동시에 너희들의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사랑으로 너희들이 사랑할 수 있는 거야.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서로 사랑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를 믿어야 돼요. 우리의 힘으로는 서로의 사랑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먼저 믿어야 될 것은 그런 나를 예수님이 사랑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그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내 사랑으로 하는 게 아니라, 만약에 내 사랑으로 사랑이 되어줄 수 있다면 우리는 다 화병으로 죽을 겁니다. 그게 만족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모르시지 않아요. 우리 안에 진짜 사랑이 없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너무 잘 아시죠. 사람의 힘으로는 서로 사랑하는 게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예수님 아세요. 왜냐하면 우리 죽지 않은 자아는 끊임없이 내 중심으로, 내 자아 중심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늘 이기적이고 조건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네가 먼저 사랑해. 그러면 나도 너를 사랑할게. 이게 예수님 말씀하신 거거든요. 여러분, 예수님이 마태복음 5장 46절 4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46절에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47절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여러분, 이방인의 사랑은 무슨 사랑이라는 거예요? 조건적인 사랑이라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는 사람만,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만 사랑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하니까 나도 그를 사랑하는 거죠. 만약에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사랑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인의 사랑은 조건적인 사랑, 이유가 있는 사랑, 그죠? 이게 바로 세상 사람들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경험하는 이 세상의 사랑이 뭐예요? 다 이런 사랑이거든요. 이기적이고 조건적인 사랑, 희생적인 사랑, 이유 없는 사랑, 자격을 따지지 않는 무조건적인 사랑을 우리는 좀처럼 경험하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우리는 어떤지 한번 봐야 돼요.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을 알잖아요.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했잖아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의 핵심이 뭐예요? 조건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의 정의가 뭡니까? 아무런 받을 자격 없는 우리에게 조건 없이 넘치는 사랑을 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자 하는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사랑. 아무 조건이 없어요. 아무런 이유가 없어요. 우리가 조금 전에 찬송가 310장 찬송을 불렀잖아요. 이유를 알 수가 없어요. 정말 하나님이 나를 왜 이렇게 사랑하시는지 정말 우리 인간의 생각의 한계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 사랑. 그죠? 그러니까 이방인의 사랑, 세상적인 사랑의 기준으로 보면 하나님의 사랑은 정말 알 수가 없어요. 나를 어떻게 그렇게 사랑하시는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이게 우리들의 고백 아닙니까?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받은 사랑이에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이해가 안 되는, 어떻게 세상은 조건적이고 이유가 있는 사랑인데 우리는 어떻게 이렇게 아무런 이유 없이 조건 없이 이 사랑을 받냐 말이에요. 그런데 이 사랑을 받은 사람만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역시 또 우리에게 낙심과 좌절이 있잖아요. 나는 그 사랑을 주님께로부터 받았는데, 그 은혜를 모르는 것도 아닌데, 그 은혜를 체험도 했는데 나는 왜 그 사랑으로 사랑하지 못할까? 이것이 우리들의 실존적인 고민이거든요. 말씀을 묵상하다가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답을 좀 주세요. 그때 주님 주신 말씀이 고린도후서 5장 14절 말씀이었어요. 고린도후서 5장 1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아멘. 여러분, 요 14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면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휘어잡습니다. 그리고 현대인의 성경으로 이 말씀을 읽어보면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왜 이렇게 사랑이 안 되나? 나는 왜 이렇게 이기적이고 마음이 좁나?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휘어잡고 지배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거꾸로 예수님의 사랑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지배하고 휘어잡으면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것이 되는 거구나. 그러니까 먼저 내 마음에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이에요? 당신의 생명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거든요. 근데 그 예수님이 지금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사랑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 믿을 필요가 있어요. 지금 우리 안에 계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예수님 그분의 마음을 끊임없이 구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나를 지배하시도록, 예수님의 사랑이 나를 휘어잡으시도록, 그죠? 그렇게 내 마음을 예수님께 계속 내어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내 사랑은 어차피 처음부터 불가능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지배하고 휘어잡으셔야 돼요. 그렇게 내 마음을 자꾸 내어드리면 내 마음에 주님의 감동하심이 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할 일은 그 주의 마음의 감동에 순종하면 돼요. 너가 먼저 손을 내밀라. 먼저 사과하라. 먼저 사랑한다라고 고백하라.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순종하면 더 이상 계산이 되지 않고 따지는 것이 되지 않고 뒤로 미루지 않는 순종이 드려져요.
그러면 주님의 강권하시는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지는 것을 그때 우리가 경험하게 되고, 아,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것은 이렇게 사랑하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 순간까지 정말 힘써야 될 일이 바로 사랑입니다. 어제 말씀은 늘 사랑으로 사셨던 예수님, 그래서 사랑이 정말 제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되고, 또 하나 오늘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사랑, 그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가 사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 사랑을 오늘 우리가 갈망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 강권하시고 나를 휘어잡으시고 나를 지배하시는 그 사랑, 그 사랑이 나를 다스리도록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고, 그리고 주님이 주신 그 감동에 따라 우리가 사랑하면 반드시 우리를 강권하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정말 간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오늘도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붙잡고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 내 안에 가룟 유다까지 예수님처럼 끝까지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하고요. 두 번째, 예수님의 사랑이 나를 강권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사랑이 나를 휘어잡으시고 나를 지배하시도록, 그래야 사랑은 됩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오늘도 우리가 마음을 내어드리고 주님이 어떤 마음의 감동을 주시더라도 주여 오늘 우리가 순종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